광활한 오지에서 최첨단 도시까지 진화된 기술이 특별한 공간을 창조해갑니다. 글로벌 경쟁력의 핵심은 사람과 기술이라는 판단 아래 수성이 더 나은 삶의 가치, 더 나은 미래 건설을 위해 그 길을 열어갑니다. Beyond Your Imagination, 수성엔지니어링. 수성은 천구백구십일 년 회사 창립 이래 설계 및 감리의 종합 엔지니어링사로 성장해왔습니다. 이천오 년 해외 사업을 시작으로 이천십일 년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 진출하고 이천십팔 년 월드뱅크, 에이디비, 에이에프디비, 에이아이아이비, 이비알디 등 여러 엠디비 재원 사업에서 모두 수주 성과를 낸 대한민국 최초의 엔지니어링사가 되며 세계 속의 수성을 증명하였습니다. 인적 기술적 무결점으로 최고의 기술력을 제공해 사회와 인류의 행복을 지향하는 수성의 기업 철학은 국내외의 고객들로부터 가장 신뢰받는 엔지니어링사로 인정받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열네 개 전문 분야에서 마스터 플랜, 타당성 조사부터 기본, 실시 설계, 감리, 그리고 프로젝트 financing에 이르기까지 프로젝트 라이프 사이클의 전반을 아우르며 가장 신뢰받는 엔지니어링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수성은 교통 인프라, 특히 도로 프로젝트의 설계 및 시공 감리 분야에서 하이 퀄리티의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함은 물론 국도와 고속도로 사업을 통해 국가 교통 인프라 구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제이 경부고속도로, 세종 포천중, 세종 안성고속도로를 비롯하여 함양 창녕간 고속도로, 새만금 남북도로 등 한국의 주요 도로 설계에 최고 효율과 창의력을 발휘함은 물론 몽골의 간선 도로망 마스터 플랜을 비롯해 네팔, 모잠비크의 도로 개선 사업, 조지아, 에티오피아의 해외 도로 설계와 감리에 이르기까지 글로벌 시장에서 엔지니어링 리더로서 장기적인 투자 및 성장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수성은 국토 아이티에스 기반 인프라를 통해 효율적이고 안전한 교통망을 구축하고 시대를 앞서가는 기술로 국가 발전의 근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수성기술연구소를 중심으로 지능형 교통 시스템 구축 확산 아이오티를 통한 데이터 수집, 드론을 활용한 항공 측량, 안전 및 방재 시스템 도입, 클라우드, 빅데이터를 통한 데이터 저장 및 분석 등 현실과 가상이 인간을 중심으로 복합 융합하는 다양한 기술 개발을 시도함으로써 다가오는 미래 사회에 능동적인 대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속철도 시대 개막과 함께 철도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한 대한민국에서 수성은 고속철도, 일반철도, 도시철도에 이르는 다양한 철도 프로젝트를 통해 경험과 노하우를 축적하고 기술력을 검증받아왔습니다. 호남 고속철도, 서해선 일반철도와 김포 도시철도의 국내는 물론 필리핀 엘알티투의 설계와 감리에 이르기까지 안전하고 쾌적한 철도 건설을 위한 조사, 계획과 설계, 감리 등 수성철도부의 기술이라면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수성은 공항 인프라 시설의 개발 및 확장에 앞장서 왔습니다. 한국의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을 비롯해 제주국제공항, 울릉공항의 설계 및 해외 공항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 최대의 컨테이너 부두인 부산 신항만을 비롯 인천신항, 여수 엑스포 마리나 항만 및 다기능 어항 개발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수성구조부는 한국의 특수교량 설계의 리딩사로서 국내외 다수의 특수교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덕대교, 낙동의령대교, 회암천교, 와룡대교, 한국 미얀마 우정의 다리에 이르기까지 수성의 특수교량 설계 기술은 발전을 거듭해갈 것입니다. 수성의 지반부는 터널 및 지하 공간 개발, 연약 지반 개량, 흙막이 설계, 비탈면 설계 등을 통해 지반의 이용도를 높임과 동시에 교량과 더불어 터널 구조물의 설계에 차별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수성은 동탄 신도시 등 다양한 신도시 계획 및 설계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외적으로 탁월한 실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지속적인 기술 개발 및 습득을 통해 새로운 도시 패러다임인 스마트 도시에 대한 이해가 탁월하여 행정중심, 복합도시 등의 조경 설계를 수행하여 도시 디자인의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수성은 하천, 댐, 수력발전 등의 풍부한 경험과 기술력으로 지구 곳곳에서 발생하는 이상 가뭄 등으로 인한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물 부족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원활한 물 공급과 하수 처리를 위해 상하수도 시설과 하수 처리장의 설계를 통해 미래 환경을 지키는 수성의 자랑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환경 영향평가와 환경 모니터링을 통해 개발과 환경이 조화될 수 있도록 하고 신재생 에너지 분야와 에너지 효율화 분야에서 토탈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풍력 에프에스 사업, 지중열 냉난방 및 공장 폐열 회수 사업을 수행하면서 국내외 신재생 에너지, 에너지 효율화 분야에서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도전을 통해서 수성의 미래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무결점주의를 토대로 한 효율적인 건설 사업 관리를 통해 부실공사를 방지하고 드론을 활용한 현장의 자재, 장비, 인력, 고소작업 부위의 점검 등 각종 시설물의 품질, 안전, 공정 및 환경 관리를 통해 건설 현장의 technical 리더이자 동반자 역할을 국내 백오십여 개와 해외 십육 개국, 수십여 개 현장에서 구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수성은 건설 사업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빅데이터 등의 사 차 산업 핵심 기술들과 connected 비아이엠의 실현으로 미래 엔지니어링 분야를 이끌어가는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속의 초일류 엔지니어링사로서 세상의 가치를 높이고 역사를 새로 써내려갈 수성엔지니어링. 우리는 매 순간 변화와 혁신의 중심에 서서 사회와 인류의 행복에 공헌하는 total solution provider가 될 것입니다. Dreams become reality. 수성엔지니어링.